네, 이번 문제 좌우 동형 문제인데요. 좌우 동형 문제이기 때문에 바로 네, 이 자리가 첫 수라는 거 알 수 있을 텐데요. 다른 변화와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. 자, 일단 이 단수 치고 있는 수도 흑 입장에서는 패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. 단수 치면은 네, 패를 만들 수가 있겠죠. 하지만 이 패는 단패가 되기 때문에 약간은 아쉬운 변화라고 볼 수 있고요. 자, 그러면 패를 피하기 위해서 단수 치는 수도 생각하시겠지만 백이 늘고 때릴 때 단수 치고 이을 때 뒤로 돌려쳐 버린다면 유가무가로 흑돌이 잡히게 되겠죠. 그렇기 때문에 흑이 가만히 한 점 잡고 있는 수는 단패가 되기 때문에 실패고요. 자, 이번 문제 첫 수 바로 중앙자리가 정답인데요. 자, 백이 끊어오면 네, 바보사공으로 연결해 가면서 양쪽을 맛보기로 흑이 살아갈 수가 있고요. 자, 그러면 이제 백도 패를 만들기 위해서 치받아 와야 되는데요. 치받았을 때 흑도 공, <clears throat> 공배를 메꾸면서 지켜두고요. 자, 단수치고 이을 때 단수치면은 느는 거는 내 키워 죽이는 수가 있어서 패가 아니에요. 그렇기 때문에 흑도 한 점을 때릴 수밖에 없고요. 자, 백이 패를 들어가면서 패를 만들 수 있는 문제인데요. 자, 이 변화 아까 처음 보여드린 변화와 비교를 하자면 백이 패를 해소하기 위해서 한 번, 두 번 더 해야 되는 상황이죠. 그렇기 때문에 이 단 패를 만들 수 있는 게 이 문제의 정답이었습니다.